폭포 왕국이다. 우와. 우와, 엄청 빠르다. 와우. 와우. 궁. 아우, 아파. 여긴 어디지? 어, 첫 파워문? 뭐지? 저기 뭐가 있는 것 같아. 저기로 한번 가보자.
Yeah, me that. Oh,
나도 몸이 마비되는 줄 알았어.
mano.
오래된 배가 있다고? 알았어, 가보자. 야! 폭포 앞. 얍. 돈은 먹어야 돼. 오케이. 여기 뭐 있나? 이쪽으로 가보자. 아우, 뭐야, 얘네들. 얍. 오케이. 얍. 이쪽에 뭐 올라가면 있는 것 같아. 올라가 보자. 아무것도 없네. 어우, 뭐야. 붕, 부셔버려. 야, 붕. 어, 뭐야. 파워문이다. 파워문! 짜자자자자, 짜자. 얍. 슈퍼문인가? 와, 첫 파워문이다. I got it. 와, 오. 좋았어. 와. 폭포 위에 그랜드문. 어, 저 또 악당이다. <laughs> 또 토끼 악당이다.
Oh, for the pizza. Taken amazing.
에너지 덩어리구나. 알았어. 내가 갈게. 가자, 고고싱! 고고싱! 고고, 고고, 고고고! 고고싱! 고고! 어, 여긴 어디지?
Yeah, moderita.
어, 오래된 배우구나.
Oh, cannon fidi, Christina. Masha na
알았어. 던져볼게. 얍! 파워문 장착! 뭐야, 안 되잖아.
Oh, hemarante fedi. Madran
파워문 더 찾아야 돼? 알았어. 내가 파워문 더 찾아줄게. 이쪽에 가보자. 이쪽에 뭐 있는 거. 여기에 뭔가가 있는 것 같아. 오케이. 좋았어. 여기 뭐 있어? 하트. 뾰뿅.
올라가 보자. 어, 어, 올라가 보자. 어, 뭐야? 여기도 올라가면 뭐 있는 것 같은데? 이압, 아우, 이압, 올라갔다. 얍, 얍. 쟤네들은 뭐냐? 어, 뭐야? 붕, 붕, 꿍. 여기 뭐 있는 것 같아. 올라가 보자. 이거 뭐지? 어? 뭐야? 공룡이다! 어, 공룡! 뭐야? 내가 공룡 된 거야? <laughs> 뭐야? 내가 공룡 됐어! 우, 우, 우. 난 공룡이다. 오, 우, 우, 우와, 우. 다 부셔버릴 거야. 쿵, 쿵, 쿵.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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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쿵, 쿵, 쿵. 오, 오, 오. 뒤에, 뒤에, 뒤에. 먹고, 다시 부시고. 와, 떨어지면 안 돼. 다시 이쪽으로 가자. 우와, 쿵, 쿵, 쿵. 쿵, 쿵. 어? 우와! 어, 이거 뭐지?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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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야, 내려와. 어. 어. Thank you, 고마워. 아까 저건 뭐지? 한번 보자. 어, 슈퍼마리오인데? 옛날? 삐리비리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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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옛날 게임이다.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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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야, 야. 떨어뜨려야 돼. 야. 안녕. 아, 저거 더, 더, 더 되네. 어, 왼쪽에도 뭐가 있나? 이쪽으로 가보자. 올라가 보자.
오케이, 다이노풀 고지 점령! 여긴 뭐가 있지? 어? 저 봉은 올라갈 수 있겠어. 올라가 보자. 오, 뭐야? 오, 안 돼. 어, 뭐야? 오, 요놈아, 야, 뿡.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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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또 악당이다. 악당! 덤벼라! 또 토끼 악당이다. 토끼 악당 덤벼라. 어, 저기 파워몬 세 개다. 파워몬 세 개 내가 가져갈게. 파워몬 세 개는 내 거다. 안 돼, 도망가. 어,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야! 어, 안 돼. 야! 아유. 어, 아. 이렇게, 야, 붕. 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안 돼. 얍. 얍. 어, 뭐야. 아, 미쳤다. 얍. 부부부부부부부부부부부부. 부부부부부. 어, 도망가. 야, 붕. 좋아, 좋아, 좋아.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뛰어. 안 돼. 아, 아, 부딪혔다. 아, 얍. 주주주주주주주주주주주. 주주주주주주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야, 붕. 어, 이겼다! 이야! 악당! 넌 나한테 안 돼! 이겼다! 야오. 와우. 짠.